네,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계속해서 3부 예배 때 보고 있는데, 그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예수님의 편지에 반복해서 귀 있는 자들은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계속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십니까? 네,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거는 예수님께서 그 성경에도 반복이 자주 나오는데 우리가 한 번 들으면 이제 잘 못하니까 그러겠죠, 그렇죠? 아닌 듯 하세요. 우리는 한 번 듣는다고 뭐 그게 딱 확실하게 막 바뀌진 않잖아요. 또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해야 우리는 삶이 교정이 되는 사람들이고, 그래서 성경을 밥이라고, 양식이라고 말씀을 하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그런 존재인지를 너무 잘 아셔서 날마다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지키심 가운데 우리의 삶을 조율하고 또 안전한 길로 걸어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다시 일으키고 또 하나님과 함께 기쁜 삶을 살아가게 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사데 교회는 특별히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7교회 중에서 칭찬이 없는 교회예요. 너무 안타까운 교회이기도 하죠. 근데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보시면 뭐라고 할까요? 예수님이 우리 교회, 우리를 보면은 칭찬을 하실까요? 칭찬이 하나도 없을까요? 어떠실 것 같으세요? 여러분, 뭘 여러분을 보시면서 야, 너는 조금 부족하긴 한데 그래도 괜찮네, 그렇게 이야기하실 것 같습니까? 사데 교회가 왜 칭찬이 없을까? 왜 책망만 있을까? 짐작해 볼 수 있는 게 전설에 나와요. 그 사데에는 황금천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 금이 흐르는 천이 시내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부족함이 없었겠죠. 그 역사상으로 그 가장 부유한 왕국이라고 불렸던 리디아 왕국이 있는 도시가 사데였고, 또 사데 이 크로이소스, 리디아 왕국의 마지막 왕 크로이소스는 가장 최고의 부왕이었다라고 평가를 받아요. 그리고 이 세계 최초의 그 금화를 만든 왕이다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이 도시는. 여러분, 우리도 사는 이 시대에 부족함이 없잖아요, 그렇죠? 부족한데 부족함이 없잖아요, 사실은. 제가 엊그제 캄보디아 갔다 왔는데 캄보디아에 비하면 우리나라는 엄청난 그 발전과 또 넉넉함이 있죠. 뭐 경제가 안 좋은데 그 공항은 꽉 찼더라고요.
그러니까 돈이 시중에 얼마나 많이 풀려 있는가를 또 생각을 해볼 수도 있고, 부족함이 없으니까 사실은 신앙의 위기가 오죠. 선진국들은 다 그러지 않습니까? 부족함이 없어지기 시작하니까 신앙에는 위기가 굉장히 찾아왔습니다. 사데에 왜 칭찬이 없고 책망만 있는지를 우리가 짐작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 대신에 사데교회가 정신 차리면 얼마나 멋있어지겠습니까? 가능성을 가지고 있었고 넉넉함을 가지고 있었고 힘이 있는 도시, 교회가 또 사데라는 교회 도시였습니다. 1절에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우리 1절부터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이름하는 죽은 자로다. 그 사데 교회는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진 교회였어요. 장래성이 있었던 거죠. 누가 봐도 야, 사데 교회는 멋지다, 대단하구나, 야, 부족함이 없구나, 아, 무슨 일이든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대단한 교회, 살아있는 교회야 라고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렇게 보이는 교회가 사데 교회였습니다. 굉장한 사역도 했겠죠. 부족함이 없으니까 하나님의 일도 많이 했을 겁니다. 사데 교회에 대한 말씀을 보면 이단이 들어왔다, 이단에 대한 이야기도 없잖아요. 그 니골라당이나 뭐 이세벨이나 발람 그런 이야기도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거짓 교사의 흔들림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만큼 사데 교회는 대단함을 가진 교회였던 겁니다. 사데 교회 방문하는 사람들보다 마다 사데 교회를 보면서 야, 사데 교회는 엄청나구나. 근데 우리 한국 교회도 한국 교회를 보고 엄청나다라고 이야기하는 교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것처럼 부함이 또 장래성이 굉장히 많은 살아있는 교회 같았습니다. 근데 겉으로 봤을 때는 사데 교회 모습이 그렇게 멋있고 하나님의 일을 다 감당을 하는 것 같고 엄청난 교회 같아 보였지만 예수님이 보시기에는 너는 살았다 같아 이름이 가졌는데 실상은 죽었네, 죽은 자 같네 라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아있습니까? 죽었습니까? 그렇죠. 살아있죠. 네. 그러면 여러분은 누구 인생을 살고 계십니까? 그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산 자와 같으나 한 번도 내 인생을 살아보지 못한 자와 같은 그런 고민을 우리는 할 때가 있죠. 여기 계시는 분들은 안 그러겠지만 캄보디아 갔더니 프놈펜에 이온몰이라는 데가 있더라고요. 우리나라 스타필드 같은 곳인데 엄청나요. 근데 엄청난데 거기 안에 바글바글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우리나라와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제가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하루 종일 그 돈을 굉장히 벌기 위해서 애를 많이 쓸 텐데, 야, 그 돈 여기다 다 쓰고 있겠구나. 여러분, 우리는 어떠신 것 같으세요? 우리가 돈 쓰는 걸 보면은 뭘 위해 사는지 알 수 있죠. 우리는 이제 부함이 있으니까 돈도 많이 있을 건데, 여러분, 그 내 인생을 위해서 뭔가 투자도 하고 또 더 앞날을 위해서 뭔가 준비를 하고, 그렇게 내 인생을 산 자와 같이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한 번도 내 인생이 아닌 것처럼 전혀 앞날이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될지 모르는 것처럼 그냥 하루하루 흘러가는 대로 하루하루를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데교회의 모습은 굉장히 지금의 한국교회의 모습과 닮아 있습니다. 한국 성도들의 모습과도 굉장히 닮아 있습니다. 그런 그 겉으로는 살아있고 그럴 듯해 보이는 사실은 그 영적인 묘지와 같은 그런 사데교회를 향해 예수님께서 2절에 이런 말씀을 하세요. 우리 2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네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나니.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했다. 겉으로 봤을 때는 살아있고 대단해 보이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 같고 열심히 예배하는 것 같았지만, 너는 겉으로는 번지르르 하구나, 포장을 잘하는구나. 근데 네 안에서 하나님을 위한 어떤 것도 내가 찾을 수가 없구나 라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사데교회는 분명히 행위가 있었고 사역이 있었고 놀라운 하나님의 일도 감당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 반복적인 의무와 같았고 하나님이 그 안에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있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2절에 보니까 일깨우라고 그러잖아요. 야, 좀 깨달아 봐. 네가 뭘 위해 예배드리고 있는지, 네 인생이 뭘 위해 살아가는 인생인지, 네가 오늘 왜 숨을 쉬고 있는지 좀 깨달아 봐 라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내가 왜 예배를 드릴까? 왜 하나님을 찬양할까? 왜 하나님이 나한테 필요할까? 내가 오늘 하루를 열심히 일하고 살고 있는데 그 이유는 무엇인가를 사데교회는 깨닫지 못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깨달아 봐라. 네 모습을 좀 살펴봐라. 네가 하나님의 자녀된 능력을 잃어버린 그 모습을 조금 다시 되돌아봐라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사데교회는 기독교 역사상 이름뿐인 기독교를 최초로 보여주는 교회였던 거죠. 겉모습만 반지르한 이름뿐인 교회만 다니는 교회, 교회만 다니는 성도, 그런 모습을 최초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명목상으로는 예수님께 속해 있었지만 그러나 실상은 예수님과 전혀 상관이 없는 모습. 그래서 4절에 이런 말씀을 하세요. 우리 4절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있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사데교회에 남아 있었습니다. 너무 다행이죠. 그런데 반대로 이야기하면 몇 명 빼고는 전부 다 그렇게 자신의 옷을 더럽혔다. 영적인 죽음의 그런 삶을 아무렇지도 않게 깨우치지 못하고 깨달으려고도 하지 않고 삶을 걸어가고 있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실제로 고대 기록에 보면 사데교회가 도덕적으로 많이 해이해지고 또 방종을 노골적으로 일삼았다라고 평판을 하기도 합니다. 4절에 보니까 더럽히다라는 단어는 칠하다라는 단어예요. 이거 회칠한 무덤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외식하다. 여러분, 외식의 뜻이 뭡니까? 겉과 속이 다른 걸 외식이라고도 하는데 예수님께서는 또 다른 의미로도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내 영광을 위하는 걸 외식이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신앙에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기도 하죠. 내 영광을 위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내가 하나님 믿는 사람인데, 내가 성경도 열심히 보는데, 내가 날마다 기도도 하는데, 내가 누군데 라고 성경을 자기의 영광을 위하는 도구로 사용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자신의 높아지는 도구가 되고, 또 우리가 흔히 말하듯이 하나님도 우상숭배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하나님을 믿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은 사실은 사랑하는 건데 예수님은 하나님 믿으라고 이야기하신 적이 한 번도 없는데 하나님을 자신을 위한 도구로 함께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영광을 위한 일들로 우상숭배처럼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모습들이 사데교회에 나타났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우상숭배할 수 있죠. 우리 안에는 그런 이제 일들이 꿈틀꿈틀 거리잖아요.
네, 아닌 것처럼 저한테 표정을 짓지만 제가 볼 때는 모르는 것 같아요. 네. 우리 우상숭배, 하나님을 우상숭배할 수 있죠. 하나님, 나를 위해서 하나님 믿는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근데 그 좀 더 깊숙이 들어가 보면 하나님이 나를 책임질 수 있다는 사실을 놓쳐버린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염려하지 마. 너희는 하늘을 나는 새보다 들에 핀 이 꽃보다 훨씬 귀하잖아. 하나님이 입히시고 기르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너희는 더 존귀한 자잖아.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이 너희 능히 책임질 수 있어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그 사실을 잃어버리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책임질 수 있다는 사실이 놓쳐져 버리니까 나를 위한 하나님이 찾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상숭배를 하면 안 되는 이유가 거기 있죠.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놓치지 마, 하나님을 날마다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라고 강조하는 겁니다. 제가 청년 목회할 때 청년들이 그런 질문들 많았어요. 그 성경과 교회는 왜 다른가요? 우리 청년들도 그런 얘기 했었어요. 그럴 때면은 제가 우리가 한번 성경이 말씀하는 교회처럼 만들어 보자 라는 이야기를 하곤 했습니다. 여러분, 나이 먹어보니까 어때요? 성경이 말하는 교회와 여러분의 다니는 교회하고 여러분이 교회인데 왜 다른 것 같아요? 나이 먹어보니까 쉽지 않죠. 포기해야 될 게 생기고 내 삶이 생기고 이 세대를 살아가면서 신앙을 지키면서 살아가기에는 쉽지 않습니다. 성경과 다른 교회가 별로 이상하지 않는, 타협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되는 거네 라는 것을 경험하기 쉬운 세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죠. 여러분, 우리 그런 고민 많이 이야기했잖아요. 성경과 교회는 왜 다릅니까? 나이 들어보니까 왜 다른지 알겠죠? <laughs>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저는 우리 교회가 성경과 같은 교회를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 교회임을 믿습니다. 또 저는 아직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거 포기하면 목사 그만둬야 되겠죠. 성경과 같은 교회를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려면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이 해법을 주세요. 우리 마지막으로 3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3절입니다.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내게 이를지 네가 알지 못하는도다. 예수님께서 그 사데교회에 주신 해법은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사데교회가 받았고 들었던 거는 뭘까요? 무엇이 사데교회를 그 살아있는 교회라라고 이름을 가지게 했을까? 여러분은 무엇을 들었습니까? 그거 다시 지키래요. 여러분이 받은 거. 여러분 왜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니는 것 같습니까? 그 핸드폰은 끄고 오셔도 좋습니다. 안 되면 전도사님이 도와주세요. 우리가 받은 것은 복음이지요. 근데 그 복음이 그냥 복음이 아니라 우리의 귀에 단순히 들리는 복음이 아니라 그 청각기관의 고막을 통해서만 들리는 게 아니고 복음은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것을 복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쁜 소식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서 기뻐서 행하게 된 것을 복음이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믿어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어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 삶을 복음이라고 하지요. 복음의 이유, 하나님의 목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시려고. 그래서 우리의 사역에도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고 우리의 예배에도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어서 예배도 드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어서 삶의 자리에서 섬기기도 하고 때로는 손해를 감수하기도 하고 때로는 일찍 일어나기도 하고 열심히 일하기도 하는 것들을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는 삶을 회복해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살아있는 교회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교회지요. 다른 게 중요하지 않잖아요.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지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날마다 조금씩 더 사랑하는 교회, 그런 교회가 살아있는 교회요, 예수님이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교회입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넘어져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실패해도 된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하나님의 역전을 우리가 경험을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실수도 좀 해보고, 동의하지 못하는 것 같은데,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은혜 놀라워. 그 찬양 싫어하는 사람 없잖아요. 그 찬양을 작곡한 사람이 노예상이었잖아요. 그 사람이 노예상이 그 찬양을 작곡하지 않았으면 그 찬양이 그렇게 은혜롭지 않았을 거예요. 그의 엄청난 실패 가운데 역전시키시는 하나님이 들리니 온 세계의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찬양이 되었습니다. 좀 실패도 해보고 넘어져도 보고 실수도 좀 해보고 잘못도 좀 해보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디까지 사랑하는지, 얼마나 사랑하는지, 지금도 여전히 사랑하시는 것, 지금도 여전히 나를 포기하지 않고 계시는 것, 앞으로도 나를 붙잡고 계실 것이고 너무 실망하지도 않으실 것이고 너무 넘어지게도 하지 않으실 것이고 우리를 지키시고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되는 게 우리의 목표여야죠. 뭐 예배가 많이 나오고 사람들이 늘어나면 좋겠지만, 근데 다 헛될 수도 있잖아요. 이곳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고백이 없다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열심과 수고의 흔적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면 그것이 무슨 예수님을 믿는 교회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실상은 살아있으나 죽은 자와 같은 사데교회의 모습이 그러했습니다. 제가 저희 교회 그 제자훈련 리얼 연애, 예수님과 사귄 리얼 연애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굉장히 재밌을 것 같지 않으세요? 우리 교회 되게 좋은 교회지 않습니까? 고민이 많이 들었어요. 기도하는데 생각이 났어요. 왜 교회가 예수님을 사랑하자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런 훈련은 하지 않는가? 그래서 실제로 해보는 시간을 갖고 있는데 저는 너무 좋아요. 다른 분들, 우리 제자훈련 참여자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너무 좋습니다. 잘 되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정말 말로만 예수님 사랑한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진짜 사랑해보는 교회, 그래서 경험하는 교회, 그래서 사라지는 교회, 그래서 예수님 보시기에 야, 너희는 살았네, 너희는 진짜 살아있네, 정말 나 사랑하는구나, 고맙다 라고 하는 교회 함께 만들어가길 바랍니다. 어디까지 사랑해야 됩니까?
사도들이 그랬던 것처럼 예수님을 위해 생명도 아끼지 않을 수 있을 때까지, 예수님을 위해 헌신이 두렵지 않을 때까지, 예수님을 위해 기꺼이 십자가의 길을 손들고 내가 먼저 걸어가 보겠습니다 라고 할 수 있을 때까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이름이 없는 교회가 아니라 나 교회 다닙니다. 나 예수님 믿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하나님 자랑하는, 예수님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우리 신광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